안녕하세요. 저희는 이번에 제주 4.3 세바퀴에 참여하게 된 샛별방범대입니다. 저희 조가 이번에 준비한 PPT의 제목은 잠들지 않는 남도입니다. PPT의 제목을 잠들지 않는 남도라고 정한 이유는 처음에는 제목을 어떤 것으로 정할지 고민을 하다가 예전에 제가 4.3 순례에 참여하여 알게 된 잠들지 않는 남도라는 노래가 떠올라서 이번 저희 PPT의 제목으로 잠들지 않는 남도로 정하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저희 조의 PPT 차례를 소개하겠습니다. 차례는 제주 4.3 세바퀴 참여 계기, 4.3 소개, 제주 4.3 피해자 인터뷰 및 느낀 점, 그리고 저희가 제주 4.3 평화공원에 갔다 왔던 이유, 그리고 알게 된 내용, 그리고 이번 경험으로 저희가 느낀 점과 생각을 발표해 보겠습니다. 처음으로 저희가 4.3 세바퀴에 참여하게 된 계기입니다. 저희는 이번 계기로 4.3의 아픔을 가지신 어르신들의 한을 조금이나마 풀어드리고 싶어서 또 이번 활동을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제주 4.3에 대해 더 많이 알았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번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제주 4.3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아마 4.3에 대해 좀 알고 계신 분도 계시겠지만 4.3이 뭔지도 모르거나 아니면 4.3을 들어보긴 했으나 4.3이 무엇인지 자세히 모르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제주 4.3이란 1947년 3월 1일을 기점으로 1948년 4월 3일에 발생하여 1954년 9월 21일까지 제주도에서 발생한 무력 충돌과 진압 과정에서 제주 주민들이 희생당한 사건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강서연 친구가 발표하겠습니다.
저희는 이번 활동을 계기로 제주 4.3 피해자이신 어르신 두 분과 인터뷰를 해봤는데요. 처음 인터뷰를 한 어르신은 오땡땡 어르신이었습니다. 오땡땡 어르신과 어머니는 한 모래사장에 끌려가셔서 거기서 어머니는 총살을 당하셨고 아버지는 순경이셨는데요. 순경 일을 그만두신 후 총살을 당하셔서 돌아가시게 되었습니다. 어머니가 돌아가신 후 마을에 계시던 한 아주머니께서 어르신을 지극정성으로 돌봐주셨습니다. 그리고 몇십 년 뒤 할머니께서 어르신이 살아계신 걸 알고 데리러 오셨고 그 후 할머니와 사셨습니다. 그리고 어르신께서 청소년이 되었을 때 됐을 때 세상을 좀 안 좋게 보셨다고 하셨습니다. 영상을 하나 틀어드리겠습니다.
나 생각은 이래. 제주 4.3이 말이야. 4.3 당시에 희생되신 분들이 국가에 의한 그 폭력에 국가적으로 다 희생된 거지. 국가가 응? 폭력을 행사했으면은 그 폭력에 대한 책임을 정부가 져야 되는 거야. 책임을 다 해야 되는 거야. 반드시 그렇게 해야 돼. 반드시 이 4.3이 해결돼야 돼. 해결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사회가 화해가 되고 상생이 돼야 돼. 그리고 평화가 돼야 돼. 그리고 4.3이 해결은 정의롭게 해결이 돼야 돼. 그럼 내가 하는 이야기를 잘 들었다가 우리 지금 학생들 세대에 가서라도 이 문제를 꼭 해결돼야 된다는 이야기를.
영상을 보셨다시피 어르신께서는 국가에서 책임을 지고 반드시 해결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셨고 지금 해결이 안 된다면 미래 세대에서라도 꼭 해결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음은 허수임 친구가 발표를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김땡땡 어르신을 인터뷰한 내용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김땡땡 어르신은 당시에 경찰들이 집에 쳐들어와서 사람들이 맞거나 끌려갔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전주 형무소에서 고문을 당할 때 만약 죄를 지었다고 하면 몇십 년의 형을 선고받고 죄를 지지 않았다고 하면 맞긴 맞았으나 약한 형을 받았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어르신은 죄를 짓지 않았다고 하셔서 1년의 형만을 선고받으셨다고 하셨습니다. 징역을 선고받아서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곳을 못 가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징역쟁이로 손가락질 받을까봐 무서워서 고개를 못 들었고 또한 일자리를 구하지 못하셔서 어머니의 농사일을 도왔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몇십 년이 지난 후 그제서야 어르신은 무죄 판결을 받으셨습니다. 그때는 징역쟁이라는 말을 안 들을 수 있어서 너무 기쁘셨다고는 하셨지만 어머니가 그 순간을 못 보셔서 많이 슬프셨다고 하셨습니다. 이번에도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무서워. 왜냐하면 죄 진 사람도 매맞고 안 진 사람도 매맞고 그 사람들도 뭐 죽고 맞아 죽고 다 뭔지 4.3이라는 그 글자 모르는 사람도 다시 그런 일이 나서는 안 될 것 같아. 진짜 안 될 것 같아. 우리 같은 사람 뭘 알아갖고 데려다 때리고 그 고통을 주고 징역을 살리고 그것이 너무 억울하고 분했는데.
제주 4.3은 무서운 것이다. 죄가 있든 없든 사람을 전부 다 붙잡아 때려서 죽이고 4.3이 뭔지도 모르는데 붙잡아 죽이고 다시는 그런 일이 생기면 안 될 것 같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다음은 김민지 친구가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르신들의 말씀을 듣고 저희는 4.3을 많은 분들께 알리고 싶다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제주는 관광의 섬이지 않습니까? 제주 관광객이 많은 제주, 저희는 그 점을 이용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4.3에 대해 알릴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관광객들이 많이 이용하는 버스, 택시 또는 다른 것들의 대중교통에 사흘이 되면 광고들 대신 제주 4.3 피해자분들 또는 희생자분들을 위한 메시지 또는 4.3에 대한 글귀를 붙이시는 것은 어떤가요? 또 버스 정류장 벽면에 한국어, 영어, 중국어, 일본어 등 다양한 언어로 4.3에 대해 소개하는 글을 적어놓아 버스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그것을 보며 4.3에 대해 알게 되면 어떨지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두 번째, 관광객들이 자주 가는 올레길이나 한라산 등의 유명 관광지를 소개하는 팜플렛 한 부분에도 한국어, 영어, 중국어, 일본어 등 다양한 언어로 번역된 제주 4.3 이야기를 적어놓아 사람들이 볼 수 있게 하면 어떨까요? 다음은 강서연 친구가 발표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저희는 이번에 PPT 제작을 위해 그리고 제주 4.3에 대해 조금 더 알기 위해 제주 4.3 평화공원에 방문하게 되었는데요. 저기 있는 첫 번째 사진은 백비라는 것입니다. 백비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백비는 제주 4.3으로 인해 행방불명 되시거나 돌아가신 분들 중 신원을 모르는 분들을 위해 제작한 비석입니다. 그리고 이 두 번째 사진은 아까 PPT에서 잠깐 보여드렸던 사진이었는데 이것은 비설이라는 동상입니다. 비설은 1949년 1월 5일 봉개동 지역에 이연대의 토벌 작전이 펼쳐지면서 군인들에게 쫓겨 두 살 난 젖먹이 딸을 등에 업은 채 피신을 가던 도중 총에 맞아 희생된 당시 봉개동 주민 변병생 모녀를 모티브로 만들어진 기념 조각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 사진은 제주 4.3 사건 희생자 영위라고 적힌 비석 앞에서 향을 피우는 사진입니다. 제주 4.3 세-바퀴 참여 후 느낀 점입니다. 처음에 친구 추천으로 해서 이것을 하게 됐는데 처음에는 대충대충 해서 그냥 끝내야지라고 생각했는데 어르신들을 만나 뵙고 인터뷰를 하고 난 뒤에는 이건 진짜 열심히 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꼭 알려야 되는 이야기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마지막에는 진짜 열심히 한 것 같습니다.
솔직히 이 활동을 하면서 재미있을까 하는 의문도 들었는데 친구들과 같이 하고 어르신들과도 인터뷰를 하다 보니까 점점 흥미도 생기고 무고한 희생을 당하신 분들을 위해서 이 제주 4.3 사건을 알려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점점 열심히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번 활동을 계기로 어르신 두 분을 만나고 나서 교과서에서 배웠던 단순한 딱딱한 내용이 아니라 어르신들을 통해 좀 더 자세하고 현실감 있는 얘기를 듣게 되어 이제는 4.3을 알리려고 노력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이번 활동을 계기로 처음에는 제가 저희 할머니께서 4.3 피해자분이셔서 할머니께 4.3에 대해 몇 번 들은 적이 있어요. 그래서 4.3에 대해 두리뭉실하게 알고 있었는데 이번 활동을 계기로 4.3에 대해 더욱 자세히 알게 됐고 또 두 분 어르신과 만나서 우리 할머니뿐만이 4.3 피해자가 아니구나 또 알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샛별 방범대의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혹시 앞에 시작했을 때 이 그림을 자세히 본 적 있으신가요? 이 그림에는 제가 그리는 그림인데 사연이 있습니다. 이번에 제가 김땡땡 어르신을 인터뷰하면서 오른쪽에는 김땡땡 어르신 당시 젊었을 때 모습을 제가 상상해서 그려보았고요. 왼쪽에는 현재 김땡땡 어르신의 모습을 제가 그렸습니다. 지금 보시면 손에 둘 다 동백꽃 봉우리를 그려놨는데요. 이 봉우리는 4.3 당시 정부에서 4.3에 대해 말하지 말라는 것을 뜻해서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 그림을 보면 두 사람의 손에 동백꽃이 펴 있습니다. 이제는 4.3을 널리 알려야 된다는 것을 뜻하고 싶어서 처음에는 봉우리를 그렸지만 마지막에는 동백꽃이 서서히 피는 모습을 손에서 피고 있는 모습을 그려보았습니다. 이상입니다.